오늘은 공증과 피증, 방어력 감소 중에 뭐가 좋은지, 대표적으로 물공덱 기준 델론즈, 아일린, 에이스 중에서 패시브 토템으로서 누가 제일 좋을지 계산해보는 영상입니다. 보너스로 파이 패시브인 취약도 같이 계산해보겠습니다. 이걸 계산하려면 일단 데미지 계산 공식을 알아야 합니다. 근데 이 공식을 너무 깊게 다루면 복잡하니까 정확한 계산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이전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오늘은 최대한 단순화해서 효율만 계산 가능하도록 최대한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단순화한 데미지 계산식을 보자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공격력 증가 버프는 장비의 모든 공격력 퍼센트가 아니라 버프 공격력 퍼센트만 해당하며, 이에 대한 내용은 바로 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식을 보면 바로 알 수 있는데 공격력 증가와 피해 증가, 물리 취약은 기본적으로 모두 효율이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효율을 비교하려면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합니다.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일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중에 뭐가 더 좋을까요? 당연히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더 좋겠죠? 즉 공격력 증가 버프와 피해 증가, 그리고 물리 취약을 골고루 올리는 것이 좋다는 의미입니다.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복수자 사 세트를 꼈을 때 델론즈나 아리엘을 쓰는 것은 피해량만 증가하게 돼서 효율이 별로입니다. 또한 일 인과 아일린을 같이 쓰면 둘 다 공격력 증가라서 효율이 별로입니다. 대신 파이와 일 인과 복수자 세트를 쓰게 된다면 취약, 공격력 증가, 피해량 증가를 골고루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건 설명은 위한 예시일 뿐이지 실제로 덱 구성이나 세팅을 이렇게 하라는 말씀은 아니니까 저 파이가 없는데 어떡하나요? 라는 질문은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방어력 감소는 어떻게 계산할까요? 공격력, 피해량, 취약은 중복될수록 효율이 안 좋고 골고루 올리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방어력은 오히려 중복될수록 효율이 더 좋아집니다. 왜냐하면 방어력은 분모에 있기 때문입니다. 설명을 위해 그래프를 가져왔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어려운 거 아닙니다. 정말 쉬운 y는 x분의 일 그래프입니다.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x축은 적의 방어력, y축은 데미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적의 초기 방어력을 삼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방어력 감소를 통해 상대 방어력을 깎았다고 생각해보면 이런 식으로 상대 방어력이 깎이면서 데미지가 증가하겠죠? 그럼 똑같은 수치만큼 방어력을 한 번 더 감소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분명히 똑같은 수치만큼 방어력을 두 번 깎았는데 첫 번째 방어력 감소로 인한 데미지 증가량보다 두 번 중첩했을 때 데미지 증가량이 훨씬 더 큰 게 보이시나요? 거의 두 배 이상 효율이 좋은 모습입니다. 그럼 이번에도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에이스와 레이첼을 같이 쓴다고 하면 에이스의 상시 방어력 감소와 레이첼의 턴제 방어력 감소는 중복이 가능하며 이 둘이 합연산이 되기 때문에 방어력 감소 사십구 퍼센트가 되고 효율이 매우 매우 좋습니다. 반대로 에이스와 바네사를 같이 쓰면 둘 다 상시 방어력 감소라서 중첩이 안 되기 때문에 효율이 안 좋은 수준이 아니라 그냥 패시브 한 개를 버린 셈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만 더 들어가 보자면 강철의 포식자에서 아수라로 방어력 감소를 시키는데 파스칼에는 방어력 육십오 퍼센트 무시가 있습니다.
무시는 또 뭘까요? 방어력 감소 삼십육 퍼센트에 방어력 무시 육십오 퍼센트라고 해서 이걸 더해서 백일 퍼센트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방어력 감소 삼십육 퍼센트가 먼저 적용되고 깎인 방어력의 육십오 퍼센트를 무시하므로 최종적으로는 방어력 감소 칠십칠 점 육 퍼센트의 성능입니다. 방어력 감소만 여러 개 중복시켰던 레이첼과 에이스의 케이스보다 효율이 조금 아쉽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방어력 감소 대비 공격력 증가 및 피해량 증가의 효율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적 방어력이 높을수록 방어력 감소의 효율이 좋기 때문에 이건 적 방어력에 따라서 뭐가 더 좋은지가 달라집니다. 적 방어력이 이천오백일 때 방어력 감소 이십 퍼센트는 피해량 증가 이십 퍼센트 또는 공격력 증가 이십 퍼센트와 동일한 효율입니다. 여기서 적 방어력이 낮아질수록 피증, 공증의 효율이 올라가며 방어력 천을 기준으로 방어력 감소 이십 퍼센트가 피증 십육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반대로 적의 방어력이 올라가면 방어력 감소의 효율이 올라가서 적의 방어력이 사천이면 방어력 감소 이십 퍼센트가 피증 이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효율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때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피증, 공증 버프, 방어력 감소의 효율은 세팅에 따라 달라지지만 거의 유사한 수준입니다. 다만 영웅 패시브로 비교한다면 델론즈 물리 피해량 수치 자체가 아일린의 공증과 에이스의 방어력 감소보다 약간 작기 때문에 오로지 토템용으로만 쓴다면 이 셋 중에서는 델론즈가 가장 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피증, 공증, 취약은 하나만 많이 올리는 것보다 골고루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방어력 감소는 중첩될수록 좋으며 방어력 감소와 방어력 무시는 같이 쓰면 효율이 약간 안 좋은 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실 만한 것들을 대신 계산하고 정리해 보았습니다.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해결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